이고요.
이 전개는 그래도 괜찮거든요.
클러치가 오른쪽 피고 앙리 막아냅니다.
어, 앙리요!
Far post 크로스가 올라갈 수 있다면 다시 한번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을 클러치인데요.
끝나지 않은 클러치 공격 크리플
이거죠!
좋은데요?
감아주죠.
아리가! 이건 한 다음에 만들어내는 심리전의 기술 플레이의 특징이니까.
그죠?
클러치 입장에서는 심리전, 그 수비할 때 수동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에토!
골!
지점을 잘 잡고 에토가 갑니다.
네, 위아래로 찔러내는 침투 정말 좋았죠?
위아래
자, 그래서 이렇게 측면 공간 열어낸 클러치고요.
굿디 크루이프
제트에스 앙리!
앙리!
앙리.
빨라지긴 했어요.
네.
기어 변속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클러치입니다. 에토의 제트디 니어!
이거요!
자, 템포가 조금 빨라지죠?
입으로 nutmeg 포스트가 또 한번 잡을 수 있을 상황일 거고요. 야야 투레!
야야 투레! 와! 클러치가 승기를 잡고, 자, 여기서 더블 퍼터!
더블 퍼터!
치고 싶었던 더블 퍼터.
얼마나 하고 싶었을까요? 클러치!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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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리골!
앙리! 클러치! 클러치! 클러치!
Kill the game 클러치의 진짜 클러치가 이제 시작됩니다. 승자조 진출하는 클러치입니다.